공연 잘 보셨나요? 네. 대답을 하실 수 없는데 여쭤봐서 죄송합니다. 자, 뭐라고요? 네, 티몬 스테이지에 오늘 25번째 무대로 풍월주 찾아뵙습니다. 아시겠지만, 공지돼서 아시겠지만 오늘 특별한 포토타임은 없고요. 사진 촬영은 무대 인사 내내 가능하니까 많이 찍어주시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사진도 찍어야 되고 박수도 쳐야 되니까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뭔가 했을 때, 특히 배우분들이 어떤 대답을 했을 때 박수를 치시기 힘드시면 셔터 소리라도 크게 내주시기 바랍니다. 마치 대단한 기자회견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티몬 스테이지를 꾸준히 사회를 보고 있는 티몬 스테이지 ambassador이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람하신 뮤지컬 풍월주의 제작자이기도 합니다. 가득 찬 객석, 이곳이 풍월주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잠깐 배우분들 분장 수정 좀 하느라고 시간이 조금 필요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뭐 자랑은 아니고 이번 티몬 스테이지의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2만 명이 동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진짜 대단한 주인이신 것 같습니다. 자, 벌써 대본에는 3분이라고 쓰여 있는데 다 준비됐답니다. 자, 배우분들 모실 텐데 여러분들 그 환호성은 안 듣는 거 아실 테니까 박수가 힘드시면 셔터 소리라도. 자, 오늘 그 저녁 공연이 있어서 일부 배우분들은 참여를 못하고 5분의 배우분들을 무대 위로 모실 겁니다. 자, 오늘 풍월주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신 5분의 배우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운데인가요 지금?
네.
네. 약간 좀 여유 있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2층은 조명 때문에 안 보이는데 2층에도 가득 차 계시니까 한 분씩 인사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풍월주에서 열 역할을 맡은 이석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풍월주에서 처음으로 사담으로 합류하게 된 황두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운장 역할 맡고 있는 배우 원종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풍월주에서 군검 역을 맡은 송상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풍월주에서 진부인 역을 맡고 있는 김연진입니다.
풍월주 작품이 뭐 무게감이 좀 있어서 약간 좀 다운된 것 같은데 인사만큼은 약간 좀 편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티몬 스테이지가 오늘이 처음이 아니신 분이 두 분이 계십니다.
네네.
예.
네?
세 분이 계시네요.
우리 이석준 배우님이 쓰릴미로, 그죠?
네.
그 다음에 우리 원종환 배우님이랑 황두현 배우님이 쿠로이 때, 예. 또 색다른 인사, 뭐 어떤 감회 이런 거 한마디씩 간단하게 해주시면.
근데 뭐 처음 그 쿠로이 저택에 누가 살고 있을까? 그때 티몬 스테이지 그 공연 끝나고 무대 인사랑 풍월주 끝나고 이 무대 인사랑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다르네요. 쿠로이 때는 그냥 뭐 그때 또 까마귀 소리를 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그런 거 못 내겠고 뭐 어쨌든 그 여운이 아직 남아가지고 사실 어떻게 분위기 자체가 다르긴 한데 뭐 관객분들 꽉 차 계시고 이렇게 저희 기다려주시고 이런 모습도 똑같으니까 너무 좀 감사드리고 또 재밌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박수 치실 분들은 박수를 열심히 계속 치셔주시고요. 예. 예. 미리 말씀드렸어요. 박수가 안 되셔서 지금 사진 셔터 소리를 크게 내달라고.
아, 저는 박수 소리 들려요 이게.
예, 알겠습니다. 우리 두현 배우님도 간단하게 뭐.
네, 저도 프로이 때 하고 이번에 또 다시 하는 건데 정말 느낌이 사뭇 다르네요. 이게 재밌는 공연이 물론 이것도 재밌지만 그 장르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한바탕 <laughs> 신나게 승천하고 나서의 분위기랑 좀 다르긴 한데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달라서 또 여러분들 저번에 만났을 때랑 이번에 만났을 때 좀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저는 솔직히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석준 배우님은 쓰릴미 때 무대 인사 이거 잠깐 할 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했었잖아요. 그때 느낌 살려서. 예.
아, 네. <laughs> 이게 맞는 거죠?
예.
네. 아이고. 네, 저 이번에 쓰리미를 이어서 저는 이제 풍월주를 두 번째로 찾아뵙는데 저는 분위기가
당연하지.
예.
살짝 그때 충무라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했거든요.
스티브 잡스 같네.
저는 이 형님들께서 말씀하신 거랑 좀 다르게 저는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 티몬 스테이지 딱 무대 인사 딱 나왔을 때 쓰리미도 그렇고 풍월주도 그렇고 이렇게 좀 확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네.
행복한 마음입니다.
좋습니다. 석준 배우님 굉장히 여유가 있어져서 보기 좋아요.
아니요, 떨려요, 떨려요.
무대에서 떨려요. 예. 자, 저희가 저녁 공연이 있어서 간단하게 공통 질문으로 공연 시작한 지 벌써 이제 시간이 꽤 됐는데 연습 기간까지 포함해서 간단한 에피소드를 간단하게 말씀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연진 배우님부터 쭉 한번. 예.
아, 에피소드.
저 뭐 에피소드는 아닌데요. <laughs> 저희가 이제 첫 등장이 조금 늦잖아요. 혜미 부인이랑.
예.
그래서 항상 제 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거기서 항상 저희도 관객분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laughs> 구경도 하고 문 사이로. 그래서 맨날 저기 문 뒤에서 엄청 떨려요. 그래서 나와서는 막 못된 척 하는데 엄청 떨리고 막 긴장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상 인간 김영진 배우. 예. 상훈 배우님은 예.
저는 연습할 때 그 아키방 <laughs> 주연구 노래 끝나고 다미한테 술 한 잔 먹자고 한 대사가 있어요.
예.
근데 다미가 알았다 끄덕해서 저도 모르게 오케이를 외래어를 오케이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오케이 이 시대 때 쓸 수 없잖아요, 외래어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약간 외래어를 사용했었던 재미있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거 사고 아닙니까?
아니, 공연 때 말고 연습 때요.
아, 연습 때, 예, 예, 알겠습니다.
연습 때.
예.
아, 공연 때는 절대 안 하죠. 그냥 끝이에요.
예. 예.
네. 공연 끝나는 거예요.
예.
아, 그쵸. 네.
저는 한 줄 알고 따로 면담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네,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뭐 저는 뭐 그래서 아 이거 풍월주 작품의 특성상 이런 걸 얘기하면 혹시 뭐 또 현타가 오실까 뭐 그랬지만 뭐 얘기하라니까 얘기하는 건데 저도 여기서 이제 감회가 새로운 게 저 초연 때 이제 여기서 했었거든요.
아, 2012년에.
풍월주.
예.
그때 궁곰이었는데 그 궁곰 역할이 이게 리액션을 많이 해야 되고 자꾸 저희들한테 많이 물어봐요.
예.
배우들이 연기를 하다가.
예.
그럼 저희가 대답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오케이란 말이 너무 자기도 모르게 나올 때가 있는데 저 사실 공연 때 몇 번 했어요.
아, 그래요?
네, 초연 때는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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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갔는데 뭐 그런 것도 있었고 저는 그냥 얼마 전에 이렇게 뒤에 소대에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가 이제 부인들 노래하고 그 다미가 이제 그 뒤에 옷 숨기고 갔을 때 고미가 깜짝 놀래키잖아요.
네.
그 씬에 나가는데 소문?
소문 노래 끝나고.
소문인가? 그건가?
네, 그거요.
아, 소문 끝나고 이렇게 가는데 뒤에서 그냥 듣고 있잖아요, 저희는.
네. 네.
근데 그때 상훈이었는데 상훈이 대사가 다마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냐고. 근데 그때 이렇게 뭐 대사를 좀 빨리 했는지 제가 잘못 들은 건지 피곤해서 그랬는데 그 노래하고 부인들 들어왔는데 다마 저게 뮤지컬이야?
네.
<laughs> 저게 뮤지컬이냐고 이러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왜 가장 뮤지컬 같은 넘버에다가 왜 저게 뮤지컬이야? 저게 뮤지컬이냐고? 그래서 아니 안 했지 당연히. 그랬겠니? 설마 그랬겠어?
네.
그러니까 뭐지? 이랬더니 저게 무슨 소리야? 저게 무슨 소리냐고 이걸 빨리 하니까 저게 뮤지컬이야? 저게 뮤지컬이냐고? 그래서 제가 작품을 말한 걸라고 제가 뭐 좀 그런 거? 네. 그런 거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역시 원종환 배우님.
그게 무슨 소리야?
알겠습니다.
저게 무슨 소리냐고 이 대사입니다.
예.
네.
<laughs> 저게 뮤지컬이야? 예.
<laughs> 저게 뮤지컬이야?
은태현 배우님.
예. 이게 저게 뮤지컬이야 다음에 제 차례니까 아주 심란하네요.
아, 그죠?
예.
저는 뭐 별거 없었.
재밌어야 할 이유는 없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저는 뭐 그런 건 생각나요. 별거 아닌데 이제 석준 배우가 되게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연습할 때 옷 입히잖아요. 이렇게 처음에 우리 너의 뱃속 전에서 그럼 이제 제가 준비됐어? 이렇게 옷을 들어요. 근데 뭔가 이게 신나는 걸 보여주고 싶으니까 제가 뭔가 가락을 좀 넣고 싶어가지고 딴따단따단따단 하니까 신나서 딴따단따단따단따단 이랬었는데 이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저희 대사 맞춰볼 때마다 항상 딴따단따 이걸 할 때가 뮤지컬이야 이게?
좋네요. 합이 좋은 거네 뭐. <laughs>
뮤지컬이야.
석준 배우님 마지막. 예.
저는 이게 당황이래. 아유, 재밌었던 에피소드보다 제가 당황하고 좀 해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저는 고미 형을 그렇게 세게 밀지 않습니다. 저는 분명히 이 정도만 밀었는데 형들이 으아! 이러고 막 으아! 이러고 이래가지고 이걸 해명하고 싶었어요. 저는 세게 미는 게 아닙니다.
석준 배우는 고미를 살짝 건드리기만 한다.
형들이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박수 주셔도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추첨을 할 건데 두 분 뽑을 겁니다. 두 분께는 우리 배우분들의 사인이 담겨있는 포스터를 드릴 거고 매표소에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우리 주연 배우 하나 뽑아주시고 상훈 배우 하나 뽑아주시고 하나 뽑으시고, 예, 보지 마시고,
보면 안 돼요?
<laughs> 내 눈을 이렇게 가린다고.
예, 발표하지 마시고 상훈 배우님.
내가
예.
아주 두근거리고 떨리는 순간이네요.
네. 자, 발표해 주십시오. 상훈 배우님부터. 예.
1층 A열.
A열?
A열 써있는데 A열.
예, 맞아. A열 맞겠죠.
맞죠? A열.
예.
네. 13번입니다.
바로 앞에. 예.
오.
축하드립니다. 예.
드리는 거예요?
아니, 저.
아니. 이거
예. 저분한테 이걸 드리는 게 아니라 사인 포스터를 드리는 겁니다.
드려야 되는 줄 알고 드린 거 뭐라고?
예. 우리 주연 배우님.
저도 1층이네요. 1층 J열 3번입니다.
네. J열 3번 어디 계시죠?
J열 3번. 축하드립니다.
예.
정말, 정말 행운의 기회를 얻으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네. 감사하고요. 예, 저기 주세요. 네. 네, 이제 이것으로 티몬스테이지 무대 인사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제가 맨 마무리 멘트 할 건데 요거만 같이 좀 외쳐주세요.
네.
네. 자, 오늘 어려운 시기에 공연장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배우분들 저녁 공연도 있으신 배우들도 계실 텐데 수고해 주시고 계속 풍월주 사랑해 주시고 티몬스테이지 계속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공연은 어디? 티몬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